자, 이 그림에 대한 설명을 하게 되면 직각삼각형 에이비씨가 있고 에이비 길이가 이래. 자, 그리고 자, 점 A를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 길이가 일인 자, 원을 그렸습니다. 그 만나는 점이 D와 E 이렇게 되고, 자, 그때 이 색칠된 넓이를 각각 G세타, F세타라고 했습니다. 자, 그리고 문제 조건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은 뭐냐면 호 디이의 삼 등분점 중 자, 점 D에 가까운 점이 F다. 자, 호 D, 자, 호, 이 호 길이를 삼 등분 했다는 겁니다. 세 등분 나눴다는 겁니다. 자, 그 중에서 점 D에 가까운 점, 자, 이 D에 가까운 점이 F라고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삼 등분 했다는 것은 한 등분, 자, 여기 또 한 등분, 한 등분, 두 등분, 세 등분 됐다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 데이터가 제시하는 바는 뭐냐면 이 한 등분에 해당되는 각도가 중심각이 세타가 되면 이 두 등분에 해당되는 각도는 뭐가 된다? 이 각도, 호 길이가 두 배 늘어나면 중심각도 두 배 늘어나겠죠. 여기가 얼마? 이 세타라는 걸 제시해주는 내용이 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이 넓이 들어가 보자. 그럼 첫 번째, 이 부채꼴 넓이부터 들어갑시다. 자, G세타 들어가겠습니다. 부채꼴. 자, 부채꼴 넓이는 어떻게 구한다? 이분의 R제곱 세타가 되는 겁니다. 이분의 R제곱 세타. 그래서 이 공식을, 어, 자, 이 공식을 밑에 적고 해볼까요? 자, 부채꼴 넓이는 이분의 R제곱 세타라는 거. 자, 그럼 이분의 반지름이 얼마입니까? 이 부채꼴의 반지름 일이죠. 그럼 일 제곱 그대로 일이죠. 곱하기 중심각이 얼마? 이 세타가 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 값, 이 값 약분되니까 결국 G세타는 뭐였다? 세타였다는 것을 알 수 있다. 자, 두 번째 F세타 계산해주면 되겠죠. F세타. 자, F세타는 뭐다? 이 직각삼각형 넓이에서 자, 이 부채꼴 넓이 빼주면 되죠. 자, 그럼 직각삼각형 넓이에서 부채꼴 넓이를 빼자. 자, 그러면 직각삼각형에서 밑변 곱하기 높이, 그럼 이 높이를 알면 되겠죠. 그럼 이 길이와 이 각도를 가지고 이 길이를 구할 수 있는 건 탄젠트가 있겠죠. 자, 그럼 탄젠트 세타 들어가면 얼마? 이 길이분의 이 길이 되죠. 그래서 이분의 지비가 되는 거죠. 자, 그럼 이 나누기를 곱하기로 올리니까 이 길이가 얼마? 이 탄젠트 세타가 되는 겁니다. 자, 그럼 삼각형 넓이 들어갑시다. 밑변 이죠. 자, 높이 이 길이죠. 그래서 이 탄젠트 세타 나누기 이 해주면 되고, 빼기 부채꼴. 그럼 부채꼴 넓이는 이제 여전히 이 공식 쓰면 되겠죠. 이분의. 자, 반지름은 어차피 일이죠. 반지름이 일인 원을 그렸습니다. 그럼 반지름 일, 일 제곱. 그럼 중심각은 얼마? 세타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. 세타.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럼 약분하면, 자, 여기서 얼마? 이 탄젠트 세타 빼기, 자, 이 값은 이분의 세타가 되는 거죠. 그래서 F세타, G세타 구했습니다.
그러면 이 문제 그대로 대입해주면 되죠. 자, 분자에 이 값이 들어갑니다. 이 탄젠트 세타 빼기 이분의 세타. 그 다음 분모 G세타 값은 결국 뭐다? 세타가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 자, 이 값이 몇 군데? 두 군데 가겠죠. 자, 그래서 여기 가면 얼마? 이 곱하기 세타분의 탄젠트 세타 이렇게 적어주면 되고, 이 값분의 이 값은 세타 없어지면 약분하면 빼기 이분의 일. 그래서 이 일반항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 값의 극한값을 구해주면 되죠. 그럼 영분의 탄젠트 영꼴은 기본꼴을 만족했기 때문에 얼마? 일 되는 거죠. 따라서 이 곱하기 일, 이 될 것이고, 상수값 그대로 가죠. 그래서 빼기 이분의 일. 그래서 최종 극한값은 얼마 된다? 이분의 삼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 극한값이 결국 얼마? 이분의 삼. 근데 그 앞에 얼마? 곱하기 사십이 있었던 거죠. 그럼 약분하니까 얼마? 이십 곱하기 삼. 그래서 최종 답은 얼마? 육십 되는 겁니다.